공황장애에서 나타나는 이제 기질과 성격 특징과 관련이 되어 있는 tci 요소로는 한 세 가지 정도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경희바른한의원 원장 주진원입니다. 오늘은 공황장애에서 나타나는 기질과 성격의 특징에 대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이런 기질과 특징이 있다고 해서 공황장애가 된다, 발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공황장애에서 나타나는 어떤 기질적인 성격과 특징이 있다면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예방을 하고 치료를 하는데 일정 정도 참고 자료를 삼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공황장애의 기질과 성격 연구에서 중요한 것으로 많이 알려진 것은 mmpi, 즉 미네소타 다면적 인성검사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외에 연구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클로닌저라고 하는 정신과 의사가 제시를 하는 tci 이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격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정의가 있겠지만 이 클로닌저는 인격이라는 것은 선천적으로 형성되는 것과 또 후천적으로 형성되는 것이 합쳐져서 인격이라고 하는 것을 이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천적으로 타고 태어나는 부분을 기질, temperament라고 이야기를 하고 후천적으로 만들어지는 부분을 캐릭터, 성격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위험회피 요소가 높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위험회피 요소라고 하는 것은 선천적으로 타고 태어난다라고 하는 이제 기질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이 위험회피 요소가 높을 때에는 낙관적이기보단 좀 비관적이고, 그리고 수줍음을 많이 타고 두려움이 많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할 때 쉽게 잘 지치는 그런 특성을 나타내는 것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요소로는 자율성이 낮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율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후천적으로 형성된다라고 하는 이제 성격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 자율성 요소가 낮을 때에는 좀 비판적이거나 목적의식 없이 좀 휩쓸리거나 혼란스러워하거나 또는 자기 수용이 좀 약하고 그리고 자존감이 낮아서 좀 방어적인 특징을 나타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특징으로는 사회적 민감도가 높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사회적 민감성이라고 하는 것은 선천적으로 타고 태어난 이제 기질 요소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 사회적 민감성이 높을 때에는 타인의 인정을 바라는 그런 측면이 좀 높기 때문에 독립적이기보다는 이제 비난을 좀 두려워하고 타인의 사회적인 인정을 바라는 욕구가 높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질 성격 연구와 관련돼서 중요한 것 한 가지는 이 공황장애와 관련된 세 가지 요소들이 선천적으로 타고 태어나는 어느 정도 유전적인 경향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천적인 학습이나 노력을 통해서 일정 정도 변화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요소들을 이해하는 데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나머지 tci 요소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질이란 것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기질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환경 자극에 대해서 자동적으로 반응하는 정서나 감정의 경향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동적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의지와 선택과 상관없이 내부에서 발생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되겠고요. 이 자동 반응으로서 어떤 감정들이 주로 나타나느냐라고 하는 것이 기질을 평가하는 요소가 되겠습니다. 이 기질을 평가하는 요소로서 자동 반응으로 나타나는 이 네 가지 요소들이 자극 추구, 그리고 위험 회피, 사회적 민감성과 인내력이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극 추구 기질 요소라고 하는 것은 미래의 잠재적인 보상에 대해서 이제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사건이 주는 자극에 대해서 뒤로 물러서기보다는 이제 새로움을 선호하고 그리고 호기심을 갖고 탐색해 나가는 이제 그런 특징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경향성이 높을 때에는 탐색적이지만 또 충동적이고 또 소비적이어서 씀씀이가 헤퍼지게 되거나 성격적으로는 화를 잘 내는 그런 특징들이 나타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향성이 좀 낮을 때에는 이제 절제력이 있고 경직되고 검소하며 그리고 성격적으로는 좀 느긋한 그런 특징을 가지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자극 추구 요소에서는 이제 어떤 처벌을 강화할 때 이것이 좀 역효과가 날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위험회피 기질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 이 요소는 보상이라는 것보다는 처벌이나 박탈과 같은 좀 더 네거티브한 방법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더 잘 반응하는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경향성이 높을 때에는 비관적이거나 수줍음을 많이 타고 두려움이 많거나 좀 쉽게 잘 지치는 그런 특징이 나타나게 되고, 이 경향성이 좀 낮을 때에는 낙관적이거나 위험을 감수하고 외향적이거나 기운찬 그런 특징을 나타내는 것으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공황장애 환자들 중에서도 이 증상적으로 불안이 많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것을 이제 기질적 특성으로서 두려움이 많거나 또 처벌과 박탈에 좀 더 민감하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요소들을 고려하자면 둘 사이에 어떤 일정 정도의 연관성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사회적 민감성 요소라고 하는 것은 추가적인 보상이나 강화를 통해서 현재의 행동이 일정 기간 동안 유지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 기질 요소에서는 기존의 보상 체계를 더 선호하고 그것을 유지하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의 잠재적인 보상보다는 과거나 현재에 주어진 보상 체계를 더 선호하여 반응하고 그것을 유지하려는 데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어떤 수용과 인정을 이제 굉장히 민감하게 되고 또 중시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질 요소가 높을 때에는 이제 감상적이거나 따뜻하고 사교적이고 타인의 인정을 바라는 그런 특징들이 나타나게 되겠고, 그리고 이것이 낮을 때에는 이제 비판적이거나 냉담하거나 무심하거나 긍정적으로는 이제 독립적인 그런 측면도 나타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공황장애에서 광장공포증이 같이 나타날 때 이제 당사자들은 대중 앞에서 발작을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게 되는데요. 이런 요소들이 타인의 인정과 평가에 이제 좀 민감한 이런 요소들과 또 관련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인내력이라고 하는 요소는 당근과 채찍이라고 하는 동기부여 방법으로는 이제 설명이 되지 않는 요소인데요. 이것은 목표를 성취하는 과정에서 어떤 보상 여부가 크게 작용하지 않더라도 끝까지 자기의 행동을 유지하려는 이제 그런 경향성을 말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요소는 목표 자체가 행동을 유지하는 이제 원동력이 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위인전기에서 보면 위인들이 어떤 특별한 보상이 주어지지 않더라도 또는 환경적으로 굉장히 악조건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목표를 위해서 자기 자신의 행동을 끝까지 유지해 나가는 것들을 통해서 이런 요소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인내력 요소가 매우 높을 때에는 이제 부지런하고 단호하고 야심이 있지만 또 때론 이것이 지나칠 때는 이제 완벽주의적 경향으로 나타나게 될 수도 있고, 또 이것이 좀 낮을 때에는 능력보다 성취를 좀 덜 하게 되지만 또 유연하고 또 낙관적이고 태평스러운 그런 긍정적인 모습도 나타날 수 있는 것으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황장애에 영향을 주는 요소 중에 후천적인 요인이라고 알려진 성격 요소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격이라고 하는 것은 후천적으로 학습과 환경을 통해서 형성되는 것인데요. 이것은 이제 능동적이고 합리적인 과정을 걸쳐서 만들어지는 이제 자기 개념의 고등인지 개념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내가 지금 굉장히 배가 고픈데 배가 고파서 음식을 먹으려고 할 때도 주변 상황을 고려해서 내가 먹는 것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내 앞에 나도 배가 고프지만 굉장히 배가 고픈 어린이가 있다면 내 음식을 어린이에게 양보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이런 후천적인 성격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요소들에는 이제 자율성이라고 하는 것과 또 연대감, 그리고 자기초월이라고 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고, 이 중에서 공황장애와 관련된 것은 자율성이라고 하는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율성이라고 하는 성격 요소는 개인으로서의 자아 개념을 의미합니다. 독립성에 대한 인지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신 스스로 생각에 따라서 행동하게 하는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율성이 높은 경우에는 책임감이 높고 목적의식이 있으며 자기수용적이고 또 자발적인 특징이 있기 때문에 자신을 신뢰하고 자존감이 높아서 또 목표에 따라서 자기 자신을 또 스스로 조절할 수 있게 된 특징을 나타낸다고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자율성이 낮게 되면 비난을 하거나 또 목적의식이 없이 이리저리 휩쓸리게 되거나 또 혼란을 또 자주 겪게 되거나 그리고 자기 수용이 좀 낮고 자존감이 낮은 특징들이 나타나며 이와 함께 좀 방어적인 특징이 나타나는 것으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공황장애와 관련된 특징 중에 하나로 또 어린 시절과 관련돼서 공포의 기억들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볼 때 어린 시절에 부모님들과 일찍 사별한 경우들이 좀 많다라는 연구가 제시된 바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부모님과 일찍 사별을 통해서 정서적인 지지를 받게 되지 못한 것들이 성장 과정에서 자존감에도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볼 수 있겠습니다. 성격 요인으로서 두 번째 이 연대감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의 일원으로서의 자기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회 안에서 맺고 있는 여러 가지 관계에 따라서 자기의 역할을 이해하고 그 역할에 따라서 조화롭게 사회생활을 영위해 나가는 그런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연대감 요소가 높을 때에는 사회의 다양성을 수용할 수 있는 이제 관대함이나 또는 그것들을 이해하기 위한 이제 공감력 등이 높게 나타날 수 있고, 그리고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도덕과 원칙에 충실한 측면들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반면에 이 연대감이 낮게 된다면 사회의 다양성을 이해하기 어려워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편협함이나 또는 편견들이 나타나고 또는 공감보다는 적대감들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으며, 또 자기가 속한 집단에 대한 충성도가 낮아지고 기회주의적인 그런 특징이 나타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성격 요소로서 세 번째 자기초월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의 일부로서의 자기 개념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 탄생과 소멸하는 과정에서 피할 수 없는 이제 고통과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수용하는 태도와 관련된 요소이며, 또 삶과 우리가 자연이라고 하는 것이 여전히 불확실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수용하는 태도와 관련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자기 초월의 어떤 요소가 높을 때에는 이상주의적이며 또는 진지하고 심사숙고하고 또 전인적이며 초월적이고 영적인 그런 특징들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고, 이것이 좀 낮을 때에는 실용적이고 자의식이 강하거나 이기적이거나 또 회의적인 그런 특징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자기 초월의 요소들이 너무 높게 된다면 현실에 대한 적응도가 좀 떨어질 수가 있겠고, 너무 낮다면 현실만 고집하는 그런 이기성이 나타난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공황장애에서 나타나는 이 기질과 성격의 특징들이 변하지 않고 영원히 지속되는 것인가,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클로닌저가 기질은 선천적이고 성격은 후천적이라고 제시한 것과 달리 후속 연구를 통해서는 기질과 성격 모두 유전과 환경의 영향을 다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반가운 것은 이런 유전과 환경 영향 중에서도 또 후천적인 이 환경 영향들이 좀 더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중에서 자극 추구와 사회적 민감성 그리고 인내력이라고 하는 요소들은 잘 변하지 않는 요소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위험 회피라든가 자율성과 또 연대감이라고 하는 요소들은 충분히 후천적인 학습과 이런 환경들을 통해서 바뀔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황장애와 관련이 되어 있는 이 위험 회피 요소와 자율성 요소들은 충분히 우리가 후천적인 학습과 노력을 통해서 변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공황장애를 예방하고 치료하는데 일정 부분 충분히 참고할 수 있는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약을 좀 해보자면 공황장애에서는 선천적인 기질 요인과 후천적인 이런 성격 요인들이 함께 작용한 결과로 인해서 처벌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고 평소에 두려움을 많이 가지고 있게 되며 또 사회적인 비판에 좀 민감하게 되고 자존감이 좀 낮기 때문에 자기 수용하는데도 어려움이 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반가운 것은 이런 것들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후천적인 학습이나 또 환경적인 변화 그리고 개인의 노력을 통해서 변화가 어느 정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것들은 이제 일률적으로 다 이야기를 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고 개인적인 노력이나 또 전문가의 또 노력, 도움이 필요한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공황장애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이해라고 하는 것이 되겠고요. 이 자기 이해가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출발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공황장애가 있다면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이런 기질적인 특징들을 한번 좀 이해를 해보신다면 또 치료하고 예방을 하고 극복해 나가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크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